퇴직금을 아이알피로 받으셨을 거예요. 아이알피에서 운용을 하는데 뭔가 투자하려니까 좀 그렇고 정기 예금에 두자니 너무 금리가 낮고 이런 분들 계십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아이알피에 있는 퇴직금 일억 원, 이억 원을 가지고 일시불로 인출하지 마시고, 그러면 세금 다 내야 되거든요. 연금으로 개시하세요. 오십오 세가 넘으신 분들은 퇴직금을 바로 다음 달부터 연금으로 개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퇴직금이 일억이 있으면 거기서 매달 백만 원씩 연금으로 뺄 수 있습니다. 자, 이 연금 받아가지고 쓰란 얘기가 아닙니다. 이 백만 원씩 받아가지고 이 백만 원으로 적립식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 이 백만 원으로 아이알피에서는 구매하지 못했던, 매수하지 못했던 더 좋은 연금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런 연금들을 매수해서 가입해서 더 큰 연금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국민연금은요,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내가 살아있으면 내 연금 받을 수 있죠. 근데 내가 사망하게 되면 내가 받던 연금, 받아야 될 연금의 일정 비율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유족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 유족의 범위가 제한돼 있어요. 첫 번째, 배우자. 두 번째, 이십오 세 미만 자녀. 세 번째, 육십 세 이상 부모. 요 세 가지 부류를 중심으로 지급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망했는데 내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가 유족연금 받습니다. 배우자가 없으면 자녀에게 가는데 자녀는 이십오 세 미만이어야 돼요. 자녀가 대부분 컸잖아요. 사실 자녀가 받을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자녀가 뭐 장애 등급이 있다거나 이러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못 받습니다. 그럼 자녀도 없어. 그럼 부모님한테 드려야 되는데 부모님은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배우자가 없으면 유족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다 배우자가 있으시기 때문에 배우자에게 유족연금 지급되지만 안타깝게 죽기 한 달 전에 이혼을 해버렸네. 자, 이혼을 했다는 건 뭐예요? 배우자가 없어진 거지 않습니까? 지금까지는 그분이 나의 배우자였지만 이혼하는 순간 더 이상 법적으로 배우자가 아닙니다. 이혼하기 전에 돌아가셨으면 배우자이기 때문에 유족연금 받을 수 있죠. 근데 이혼한 다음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유족연금 지급받을 수가 없어요. 결국은 배우자에게 주려고 봤더니 배우자가 이혼한 거야? 없습니다. 자식에게 주려고 봤더니 자식은 다 컸어. 그러면 안 돼요. 부모님한테 드리려고 봤더니 부모님 돌아가셨어. 결국 끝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이런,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이혼했으면 분할연금을 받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국민연금 제도에 분할연금 제도가 있거든요. 이혼하면 분할해서 서로 헤어졌기 때문에 연금을 반반 나누는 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분할연금을 받으려면 그 이혼한 배우자가 육십오 세가 돼야 돼요. 그죠? 근데 육십오 세가 되기 전에 돌아가신 거야.
끝. 유족연금이 발생했는데 유족연금 받을 사람이 없어. 분할연금은 육십오 세가 돼야지 받는데 이미 유족연금으로 끝나버렸어. 결국은 싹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혼을 했는데 내가 이혼하고 나서 혼자 살다가 뭐 암에 걸리거나 시한부 판정을 받아요. 이분들은 잘 고민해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서 죽는다면 내가 평생 부은 연금을 아무에게도 주지 못합니다. 나도 못 쓰고 주고 가는 사람도 없어요. 그럼 방법이 있어. 어떻게 하시냐? 지금 결혼하시는 거예요. 그럼 배우자가 생기지 않습니까? 아니면 전에 헤어졌던 배우자와 다시 재결합하십시오. 그래야지 내가 평생 부은 연금을 유족연금을 누군가에 주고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셨어. 이번에는 이혼은 안 했어. 이혼 안 하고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유족연금 받잖아요. 배우자가 유족연금 받아 살고 있어요. 혼자 살잖아. 돌아가셨으니까. 혼자 살면 심심해 안 심심해? 심심하죠. 이제 처음에야 이제 뭐 돌아가신 분 좀 이렇게 생각하면서 일 년, 이 년, 삼 년 잘 지내시지만 나중에 지내다 보니까 좀 외로워. 특히 나이 혼자 살면 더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이제 유족연금 받으시는 분이 재혼을 생각해. 자, 근데 재혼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돌아가신 분의 유족연금을 받던 사람이 다른 사람과 재혼을 하면 이 사전에 전에 받던 유족연금 포기하셔야 돼요. 이게 법 규정이에요. 결국은 유족연금을 포기하고 재혼하든가 아니면 유족연금을 받으려면 재혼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제도들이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재혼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러니까 재혼 안 하고 사실혼 사시는 분도 계십니다. 사실혼, 사실혼 안 됩니다. 사실혼도 발각되면 전부 다 유족연금 환수됩니다. 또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유족연금을 포기하고 내가 재혼을 했어. 근데 재혼해서 살다 보니까 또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이혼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유족연금 부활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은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런 부분 너무 가혹하다 라고 해가지고 유족연금을 재혼하는 경우에도 유족연금을 계속 받을 수 있게 하자 라는 개정안이 현재 법안이 발의는 되어 있습니다. 통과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해서 아직은 그러니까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국민연금 제도를 잘 모르면 진짜 큰 피해를 봐요. 이게 나중에 그때 가서 아우 내가 이걸 알았으면 내가 재혼 안 했는데, 그렇죠? 이거 후회하셔봐야 말짱 도루묵이니까 <laughs> 잘 공부하셔야 됩니다. 국민연금을 꾸준하게 내면 내는 만큼 연금액이 올라갑니다. 일 년 더 내는 만큼 오 퍼센트씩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국민연금은 뭐 십 년 낸 사람보다 십일 년 낸 사람이 연금액이 좀 더 많고 십이 년 낸 사람보다 십삼 년 낸 사람이 조금 더 많고 부은 만큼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국민연금의 차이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구 년 낸 사람과 십 년 낸 사람은 아주 큰 차이가 있어요.
구 년만 낸 사람은 연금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근데 십 년을 채운 사람은 연금으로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십구 년을 낸 사람과 이십 년 낸 사람, 일단 기본적인 일 년의 연금 차이는 당연히 나는 것이고요. 그거 말고 차이가 뭐냐면 돌아가셨을 때 이십 년 가입했다 돌아가신 분은 유족연금이 받던 연금액의 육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십구 년 가입했다 돌아가신 분은 유족연금액이 받던 연금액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차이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십 년 가입하나 십일 년 가입하나 십이 년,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팔, 십구 다 동일하게 돌아가시면 유족연금액이 오십 퍼센트거든요. 그런데 이십 년 딱 되는 순간 유족연금액이 십 퍼센트가 딱 상승이 됩니다. 따라서 십구 년 십일 개월 가입하시는 것보다는 이십 년 딱 채워서 가입하시는 것이 살아서 연금 받을 때는 큰 차이가 없지만 돌아가서 유족연금 받을 때는 차이가 생긴다. 요걸 명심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또 이십구, 삼십은 어떻게 되냐? 요거는 아무 차이가 없어요. 그냥 일 년 더 낸 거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십구, 삼십 차이 없고요. 삼십구, 사십도 차이 없어요. <laughs> 아시겠죠? 네, 낸 것만큼 더 받는 거니까 그 십구, 이십만 좀 주의하셔라. 연금이라는 것이, 제가 연금 상담을 하고 있는데 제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연금은 종합예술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연금을 하나만 내가 가입하거나 하나만 관리하거나 하나만 받는 게 아닙니다. 노후에 국민연금도 받아야지, 퇴직연금도 운용해야지, 개인연금도 개시해야지, 주택연금도 관리해야지, 뭐 기초연금도 있지, 이런 종합적인 연금 체계를 우리가 다 탑 쌓듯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쌓아서 내가 월소득 연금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근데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아직 연금을 잘 수령을 안 해보고 아직 노후에 대한 개념이 이제 잘 생소하시다 보니까 대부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연금을 한 번에 다 받아야지. 내가 육십오 세 은퇴할 거야. 그럼 육십오 세에 퇴직연금도 개시하고 국민연금도 개시하고 뭐 개인연금도 개시하고 뭐 주택, 주택연금도 받고 뭐 이러시는 겁니다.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육십오 세가 땡 됐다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연금을 또 개시하고 이런 것도 아니에요. 자, 이게 뭐냐면 연금을 개시할 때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이 순서가 뭐냐면 수익률이 높은 연금이 있고 수익률이 낮은 연금이 있잖아요. 뭐부터 개시해야 될까요? 수익률이 낮은 연금부터 빨리 뺏는 겁니다. 어차피 둬봐야 그게 그거야. 이런 애들은 놔둬봐야 잘 불려나지도 않아. 이런 연금들은 빨리 개시하는 겁니다. 대신에 두면 둘수록 연금액이 올라가는 연금들이 있어요. 수익이 좋은 연금들은, 이런 연금은 빨리 개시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늦게 개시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국민연금. 국민연금은 일 년 늦출 때마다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액이 올라갑니다. 제가 어떤 분 봤더니 그분이 국민연금을 받고 있더라고요. 국민연금 받아서 뭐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냥 통장에 넣어놨다는 거야. 당장 쓸 일이 없어가지고. 자, 그러면 통장에 이자 얼마예요? 통장에 이자 거의 없는데? 아니 그럼 이자도 못 받을 걸, 쓰지도 못할 걸 뭐하러 받았어요? 그걸 그냥 놔두시면 연기하면 칠 점 이 퍼센트씩 이자가 붙는데. 어, 그래? 어떻게 되지? 당장 가세요. 당장 국민연금 전화하셔가지고 바로 연기하세요. 어, 지금 연기가 돼? 그럼요.
연금 개시하셔도 언제든지 연기할 수 있습니다. 연기 바로 하셨어요. 자, 이렇게 수익률 높은 연금을 개시해서 쓴다면, 내가 돈이 없어서 써야 된다면 바로 받으셔야죠. 근데 쓰지도 않을 거 통장에 놔둘 거면서 수익률 높은 연금을 깨버리는 것, 수령해버리는 것은 의미가 없는 잘못된 행동이다. 차라리 그냥 통장에 있는 돈, 금리가 낮은 거 빨리 먼저 빼쓰시고 이렇게 수익률 높은 연금들은 연기하는 것, 이것이 동일한 연금, 똑같은 연금을 가지고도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연금을 여러분들이 수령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리고 연금도 마찬가지, 개인연금도 그렇고 퇴직연금도 그렇고 천천히 길게 나눠 수령할수록 세율 할인, 세제 혜택이 더 커지는 것 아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제 혜택도 보시면서 지금 빨리 빼도 문제가 없는 연금들은 빨리 빼버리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늦춰서 빼야지, 또 나눠서 빼야지 더 유리한 연금들은 이렇게 나눠서 빼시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연금을 가입하고 불려오느라고 정신이 없으셨겠지만, 이제는 내가 갖고 있는 종합적인 연금들을 어느 거부터 언제 얼만큼씩 수령할 것인가에 대한 이런 연금 수령에 대한, 연금 인출에 대한 설계도 해 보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게 이제 우리 사회가 필요한 상황이 되어 왔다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정상적으로 받는 연령이 지금 현재는 육십삼 세고요. 나이에 따라서 이제 바뀌거든요. 그래서 육십사 세, 육십오 세까지 바뀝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육십오 세부터 국민연금을 정상적으로 수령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좀 연금이 빨리 필요하신 분도 계시지 않습니까? 자, 이런 분들은 최대 오 년까지 조기 수령할 수 있고, 연금이 필요 없다 그러신 분들은 최대 오 년까지 늦춰서 연기 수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육십오 세가 정상이신 분들이 육십 세부터 받을 수도 있고 칠십 세부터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건 본인이 일찍 조기 수령할 것인지 늦춰서 연기 수령할 것인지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받는 게 좋냐, 늦춰 받는 게 좋냐? 만약에 일찍 받으나 늦춰 받으나 금액이 똑같다면 당연히 먼저 받아야죠. 그런데 국민연금은 조기 수령 일찍 할수록 일 년에 육 퍼센트씩 감액된 연금액을 주고 있고요. 늦춰 받을수록 일 년에 칠 점 이 퍼센트씩 증액된 연금액을 지급하고 있어요. 사실 이게 은행 금리로 따져보자면 굉장히 감액률도 은행 이자에 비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감액하는 것이고, 증액률은 은행 이자에 비해서 훨씬 더 유리하게 주는 겁니다. 따라서 여유가 있으시다면 일찍 받는 것보다는 늦춰 받는 게 유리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따져봐도 늦춰 받는 것이 사실 더 유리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셔요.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연기했다가 못 받고 가면 어떡하냐, 한 푼이라도 받고 가야지, 이런 분들 계십니다. 일찍 받으세요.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 일찍 받아주셔야지 국민연금 기금이 안정됩니다. 사실 그 문제는 죽고 사는 것의 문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언제까지 살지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계산을 그냥 해봐도, 단순 계산만 해봐도 여러분들이 평균 수명 한 팔십 세 정도, 그 이전에 돌아가신다.
그러면 일찍 받으시는 게 조금 유리합니다. 그런데 평균 수명 정도만 사시거나 그 이상을 사신다. 그러면 연기하시는 게 훨씬 유리해요. 연기하는 게 오 년은 늦춰봤지만 먼저 받은 사람보다 연금액이 거의 더블이기 때문에 먼저 받은 사람들을 언젠간 추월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받은 사람이 먼저 가봐야 늦게 시작한 사람이 얘를 추월해 버린다니까요. 그리고 이 추월하기 시작하려면 그다음부터는 연금액이 높기 때문에 평생 더 많은 연금액 받는 겁니다. 또 이런 분들 계십니다. 야, 국민연금 기금 고갈된대. 아, 빨리 한 푼이라도 받아야지. 나중에 기금 고갈되면 못 받으니까 지금 빨리빨리 받아. 이런 분들 계십니다. 그렇죠? 아니, 도대체 이분들 뉴스를 보시는 거예요? 안 보는 거예요? 기금이 고갈되는 이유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연기를 해서 받으시기 때문에 기금이 고갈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조기 수령을 해주시면 기금이 고갈이 늦어져요. 훨씬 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현재 기준으로도 기금 고갈 예상 시점은 이천오십오 년이고요. 여러 가지 이제 제도가 변화가 되겠죠. 그래서 육십 년, 칠십 년 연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일찍 받을까 늦춰 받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나이가 오십 대, 육십 대, 육십 대예요. 육십 대. 그럼 몇 년생이시냐? 이제 뭐 천구백육십 년대, 오십 이런 생분들이시죠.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삼십 년 노후를 보내실 텐데 삼십 년 연금 받는 동안 기금 고갈 안 돼요. 안 돼. 걱정하지 마셔. 왜 이렇게 또 먼 미래까지 고민해주고 그러셔. 언제, 언제부터 그랬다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금 고갈이 돼서 못 받는다라는 시기는 이천육십 년, 칠십 년 이후기 때문에 내가 그때까지 살 것 같다. 어? 그러신 분들도 그러면 늦춰받아야지. 정말 그렇다면. 자, 그런데 그렇지 않고 대부분 다 이천육십 년, 칠십 년 이전에는 이제 여기 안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금 고갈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연금 잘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연금을 수령하는 데 있어서 고민하셔야 될 세 가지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그냥 정리해드릴게요. 앞자만 따서. 연금은 노후에 꼭 필요하죠. 그래서 연금은 필수제예요. 필수제. 첫 번째, 필. 자, 필요한 만큼만 연금으로 받으십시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연금을 잘 보시면서 어느 걸 먼저 받을까 해가지고 잘 보시면서 내가 한 달에 이백만 원이 필요하다. 그럼 이백만 원만 연금 받으시면 돼요. 남은 금액은 계속 불리셔야지 나중에 더 많이 받거나 혹은 더 물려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나는 한 달에 이백만 원밖에 안 필요한데 오백만 원씩 받아봐야 필요가 없어. 남은 돈 뭐 하겠습니까? 그죠? 괜히 또 이상하게 굴려서 날리고 그래요. 첫 번째, 필요한 금액부터 연금으로 개시하셔라. 두 번째, 수. 수익률 낮은 것부터 개시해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연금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에서 뭐부터 개시할까? 수익률 낮은 거, 지금 뭐 은행 금리밖에 안 나오는 거 이 퍼센트 삼 퍼센트짜리 있잖아. 이런 거 먼저 개시하는 것이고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높은 수익이 나는 것들은 연금을 늦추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수, 수익률이 낮은 것부터 개시해라. 세 번째 재, 재는 뭐냐? 연금을 받긴 받았는데 진짜 쓰고 남았다. 그럼 어떻게 하세요? 남은 금액을 재투자하셔라. 아시겠죠? 네, 이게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연금을 받으면 받아서 다 쓴다고 생각하시는데 나이 칠십 세, 팔십 세에도 저축은 필요한 겁니다. 내가 젊은 사람들만 저축을 하고 나이 든 사람은 저축하지 않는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나이 든 사람도 저축하고 투자하셔야 돼요. 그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미래에 대한 비전이고 희망 아니겠습니까? 내가 저축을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열심히 삼백만 원 모아서 내년에는 좋은 데 여행 가야지. 이게 젊은이들의 꿈이듯이 나이 들어서 그걸 포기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금을 받으셔가지고 그 쓰고 남았다. 한 달에 오십만 원 남았다. 그걸 반드시 재투자하십시오. 재투자할 때 더 높은 수익을 위해서 뭐 펀드를 하실 수도 있고 주식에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더 많은 연금을 받기 위해서 연금 상품에 재투자할 수도 있어요. 그건 여러분이 결정하시되 노후에도 남은 돈은 재투자하셔라. 아시겠죠? 그래서 필수재, 필요한 만큼만 수익이 낮은 것부터 남은 금액은 재투자. 요 세 가지를 명심하신다면 여러분 노후 설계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즘처럼 주식이 좋은데 퇴직금 일억 받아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당장 그거 아이알피에 두면 뭐해요? IRP 둬봐야 이티에프 뭐 펀드 이런 거 해봐야 돈 안 돼. 그 일억 빨리 빼가지고 지금 주식 사야지, 주식. 지금 대박 나고 있는데, 그쵸? 이차전지 뭐 반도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엄청 오르고 있잖아. 여기 대박이야, 대박. 바로 다 빼, 바로 다 빼. 해가지고 주식에 몰빵해 그냥. 그러면 수익 막 대박 나가지고 여러분 인생 대박 날 거야. 이런 얘기를 아마 들으실 수 있고 흔들리실 수 있겠죠, 사실. 자, 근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런 거 할 나이가 아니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십, 삼십 대에 한 천만 원 생겼다. 그럼 어차피 인생 뭐 아니면 도, 또 장기 투자하면 되니까 내가 그냥 지금 우량주에 장기 투자하자 되겠지만 내 평생에 모은 퇴직금 일억 원, 이억 원을 갖고 나왔는데 이거 가지고 주식에 몰빵 할 만큼 용기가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퇴직금 말고도 부모님한테 물려받을 자산이 수십억 있는 사람들은 퇴직금 없어도 되니까 하겠지. 근데 내 이 퇴직금이 내 노후의 전재산이신 분들은 그렇게 못하죠. 자, 그래서 퇴직금을 아이알피로 받으셨을 거예요. 첫 번째 방법, 아이알피에서 우량한 펀드, 우량한 자산을 적립식으로 사실 수도 있고요. 자동이체로. 그 다음에 자산을 분할해가지고 나는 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안전한 예금에 두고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펀드를 사겠다 라고 하게 되면 우량한 펀드 있습니다. 고민하실 필요도 없이 IRP 전용 펀드 TDF 같은 거 있어요. Target Date Fund. 돈워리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죠? TDF 펀드. 자, 이런 TDF 펀드를 사서 그럼 꾸준하게 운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티디에프와 정기예금 비율 나-, 나누셔가지고 일정한 비율대로 운용하시는 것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자, 아이알피에서 운용을 하는데 뭔가 투자하려니까 좀 그렇고 정기예금에 두자니 너무 금리가 낮고 이런 분들 계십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아이알피에 있는 퇴직금 일억 원, 이억 원을 가지고 일시불로 인출하지 마시고, 그러면 세금 다 내야 되거든요. 연금으로 개시하세요.
오십오 세가 넘으신 분들은 퇴직금을 바로 다음 달부터 연금으로 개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퇴직금이 일억이 있으면 거기서 매달 백만 원씩 연금으로 뺄 수 있습니다. 자, 이 연금 받아가지고 쓰란 얘기가 아닙니다. 이 백만 원씩 받아가지고 이 백만 원으로 적립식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 이 백만 원으로 아이알피에서는 구매하지 못했던, 매수하지 못했던 더 좋은 연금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런 연금들을 매수해서 가입해서 더 큰 연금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퇴직연금은 연금이기 때문에 연금을 인출하든 연금을 수령하든 연금을 재투자하든 뭘 하든 간에 연금은 연금으로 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연금을 깨서 그걸로 뭐 집 산다, 대출 갚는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연금을 깨서 주식한다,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아. 할 수는 있겠지만 가능하면 연금은 어떤 방식으로든 연금으로 운용을 해서 나중에 더 많은 연금 받는 방식으로 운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다. 특히 그리고요, 만약에 진짜 일시불로 뺄 수 있으신 분들은 일시불로 빼서 일시불로 가입할 수 있는 일시납 연금, 즉시 연금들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알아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방법은 많이 있는데 내가 그걸 잘 몰라서 그런 거니까 이런 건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주식이란 자산도 있고요, 부동산이란 자산도 있고 연금이란 자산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자산 중에서 우리나라의 이 대한민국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연금입니다. 왜 그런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연금은 대한민국이 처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해결책이에요. 일단 우리 사회가 처해 있는 세 가지 큰 문제 여러분 다 아시죠? 고령화, 그죠? 노인 인구가 늘어나고 있고 노인 빈곤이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 뭐죠? 다 아시죠? 저출산, 아이를 안 낳습니다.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세 번째 저성장, 국가가 이미 성장률이 떨어져 있는 이런 단계에 들어가 있어요. 고령화, 저출산, 저성장. 이 세 가지 문제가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고요. 이걸 해결해 내는 것이 우리 정부, 우리 그죠? 대통령을 비롯한 행정부의 할 일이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저는 이 세 가지 방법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바로 연금입니다. 잘 보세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돈을 벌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자꾸 부동산을 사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면, 돈을 버는 족족 집을 사면 돈이 집에 묶입니다. 돈이 집에 묶이면 경제가 돌지 않습니다. 돈이 다 부동산에 묶여버리기 때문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재산가치 양극화만 심해지는 것이고 돈은 돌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국가는 성장하지 않고 돈 가진 사람, 부동산 가진 사람만 더 부자가 되는 것이고 없는 사람들은 더 어려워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청년들은 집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청년들은 결혼 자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돈이 없으니까. 아이도 못 낳습니다. 지금 현재 돈이 부동산으로 몰려가는 것 자체가 우리 사회의 삼중고를 그대로 더 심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연금을 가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연금 이런 여러 가지 제도와 상품들이 더 발전돼서 국가가 연금 제도를 지원해서 대한민국 오천만 모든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싹 다 연금으로 준비하도록, 연금으로 바꾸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제도적인 지원을 해줘가지고 국민들이 연금을 준비할 수 있다면, 자, 연금은 부동산하고는 굉장히 다른, 전혀 성질이 다른 자산입니다. 부동산을 많이 사면 돈이 묶이지만 연금은 뭐 하는 겁니까? 연금은 많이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결국 노후에 쓰는 겁니다. 한 달에 백만 원, 한 달에 오백만 원, 한 달에 천만 원씩 죽을 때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한 달에 천만 원씩 연금 받는다. 죽을 때까지. 뭐 하시겠습니까? 써야죠. 한 달 내내 썼는데 어, 아직도 백만 원 남았어. 또 써야죠. 어차피 다음 달에 나오는데 뭐 하겠습니까? 연금을 많이 준비할수록 연금은 소비를 유발합니다. 연금 자산이 증가하면 소비가 증가합니다. 소비가 증가하면 물건을 많이 사주기 때문에 시장, 내수가 활성화되겠죠. 자, 시장이 활성화되고 물건이 잘 팔리면 뭐가 발전해요? 기업이 성장합니다. 기업들이 성장하게 되면 뭐가 늘어나? 일자리가 늘어나요. 일자리가 늘어나면 청년들의 취업이 늘어나고, 그러면 청년들이 가정이 안정되고 그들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들이 결혼하겠죠. 그들이 결혼하고 나면 어떻게 돼? 거기서 아이를 낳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연금을 여러분들이 가입해서 많이 써주는 건 사실 우리가 지난 수십 년 전까지는 우리나라가 성장기였기 때문에 돈을 모으고 불리고 키우는 것이 더 중요했고 그것이 미덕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 사회를 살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이 쥐고 있고 모으고 있고 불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쥐고 모으고 불릴수록 국가는 망가져가요. 그런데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모으신 자금을 써줄수록 국가는 더더욱 크게 안정되고 성장합니다. 우리나라가 처한 세 가지 모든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연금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제 의견에 반론 있으시면 얼마든지 달아주십시오. 저는 이 연금만 이십 년 연구, 연구해 왔는데 하면 할수록 연금보다 더 좋은 자산은 없다. 우리 돈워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연금을 잘 준비하시는 것이 결국 여러분의 노후를 행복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사회, 여러분의 국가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